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아, 예, 계속해서 매매를 잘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적절한 곳에서, 예, 우리가 아는 곳에서, 예, 매매를 하고 더 간에 만에 하는 거는, 예, 건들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우리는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게 목표입니다. 자, 오늘은, 예, 회원 채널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어떤 걸 실시간으로 매매했는지를 볼 텐데, 자, 어제 강의를 해드렸다시피 크게 상승을 하고, 예, 조정을 주다가 이렇게 오른 게 있다고 했죠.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나요? 크게 상승을 하고 조정을 주되 이렇게 말끔하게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있다고 했죠. 그렇죠? 예, 이런 식의 상승을 N자형 상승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에 장도장이 유행이라고 했죠. 장대양봉, 도지, 장대양봉. 예, 이 봉들을 합치면 이것도 장도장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앞에서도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크게 지수가 이제 장이 하락한 다음에 다시 올라올 때 이러한 장도장 자리가 유행한다고 했죠. 왜냐하면은, 어, 일찍 올라가 있던 종목은, 그렇죠. 예, 일찍 올라가 있던 종목은 무너지기 싫으니까 버티다가 올라가는 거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뭐 단기적인 바닥을 지지하는 종목은 N자형으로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고, 이렇게, 예, 장세가, 예, 다시 이 장세에 힘입어서 빠르게 올리고 싶은 종목은, 예, 단양봉으로 아니면 단음봉이나 단양봉의 도지로, 예, 이렇게 조정을 주고 바로 올라가는 모습, 예, 이런 모습이 있다고, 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상승률 상위를 보도록 할 텐데, 어, 이게 일 일이죠. 그렇죠. 어, 봅시다. 아, 이게 아닌데. 그렇죠. 어디 갔어? 자, 봅시다. 사월 이십일일로, 예, 이십이, 아, 사월 이십이일로. 그렇죠. 오늘 이십이일이니까. 예, 이십이일부터 보도록 할 텐데, 제가 어제 관심 종목에다가 이거 힌트를 하나 드렸죠, 여러분들. 요거 보시면은, 어, 에드바이오텍이랑 고려산업입니다, 여러분들. 예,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바닥에서 올리는 놈들을 이거 강의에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위에 양봉 영망치가 나오고요. 예, 음봉으로 나오고 다시 이렇게 양봉 영망치가 나옵니다. 예, 이런 자리에서 상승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지금, 어, 그렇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이 자리는 종배인데 하면서 고려산업이랑 그리고 이제 에드바이오텍도 말씀드렸죠. 예, 이러한 종목들도 볼 겁니다. 자, 상승률 상위를 보기 전에 이제 아홉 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홉 시부터 예, 봐야겠죠. 그렇죠? 예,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시간은 아홉 시니까요. 자, 봅시다, 봅시다. 예, 봅시다. 예, 관심 종목은 예, 넘기고요.
자, 아홉 시 여기 있죠, 여러분들. 고려산업 시작하자마자 잡았어요, 여러분들. 예, 아홉 시에 딱 고려산업 시작하자마자 잡았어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예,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예, 좋은 슈팅 자리이자 종배 자리라고 했는데 제가 바로 실천을 해드렸죠, 여러분들. 예, 이런 것들 앞에 매물을 받고 조정을 주고 예, 올라간 거죠. 예, 이러한 모양은 앞에 매물이 많을 경우 예, 발생된다고 했죠. 크게 하락했다 올라갔을 경우에 딱 맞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우리가 바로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자, 내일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여러분들? 아, 여기 매물대만 예, 그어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알아서 팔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이 큰 차트를 보셔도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지금 아래쪽에 매, 아래쪽에서 매물을 다 받아줬죠. 그렇죠. 예, 여기에서 매물을 다 받아줬죠. 여기에서 매물을 다 받아둔 거 가지고 지금 올리는 겁니다. 예, 큰 차트의 형상을 보면요, 아시겠죠? 예, 본격적인 매집은 여기 있고요. 그리고 그 매집의 물량을 받고 개미 털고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내려오면서도 매물을 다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아침부터 매매 대상으로 두었던 거고요. 내일 우리가 볼 수 있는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예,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기가 있고요, 여기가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가 있고요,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가 되겠네요. 더 가면은 여기까지인데 일단은 예, 봐야겠죠. 예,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잡은 종목이 뭐가 있나요? 자, 엠피씨우. 자, 엠피씨우는 예, 올려주면 털고 나오세요라고 했죠. 그렇죠? 예, 엠피씨우는 예, 올려주면 털고 나오세요라고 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이 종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앞에 매물이 없죠. 이럴 때는 양봉이 자꾸 음봉에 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고점에서의 더듬이 돌파 슛이 예, 상한가를 요즘 많이 간다고 했죠, 여러분들. 그래서 금강철강 예, 이런 것들이 예, 그렇죠. 이것도 더듬이죠. 예, 여러분들 이 더듬이가 좀 멀리 있어서 그렇지 이것도 더듬이 돌파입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예, 금강철강도 이 자리에서 상한가를 잘 가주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첫 종목 고려산업 슛하고 케이씨피드 예, 슛하면 나오세요라고 했죠. 이거는 우리가 종배한 종목이기도 했죠. 예, 이것도 우리가 기본적인 매매 규칙에 의거한 양봉에 잡고 음봉에 버리고, 그렇죠? 따라가는 매매에 가깝죠. 그렇죠? 우리가 여기서부터 노렸죠. 왜 여기서부터 종배하면서 노렸나요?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아두면서 내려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한 다음 위쪽에 매물대, 그렇죠? 여기까지 올라갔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케이씨피드도 잘 먹고 나왔다. 자, 그리고 로스에 삼백오십팔 원 지키면은 하는 겁니다 라고 했죠. 그리고 관심 종목에도 공개방에도 올려드렸죠. 이 왜 그렇나요, 여러분들? 백이십일 선 돌파 슈팅, 그리고 여기까지 매물 받았으니까 얘 이 종목이 최소한 가는 곳이 여기겠죠. 아니면 여기를 돌파하면 그 다음 강력한 매물대. 근데 이 종목은 내일도 보셔야겠죠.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으니까 언제든지 그 위를 갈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로스웰도 좀 잘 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똑같은 중국 관련주가 있죠. 그리고 이제 에이티세미콘, 에이티세미콘도 예, 제가 이거 조금 종배하기에는 거리가 멀다고 했지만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 로스웰이랑 똑같은 자리에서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로스웰이랑 같이 가고 싶었던 겁니다. 원래 여러분들 여기까지 갔었어야 돼요. 로, 어제 어제. 그렇죠? 근데 로스웰이랑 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날 가고 싶으니까 하루 나눠서 일부러 올라갔던 겁니다. 예, 이 종목도 여러분들 앞으로 여기까지는 올라가는지 보셔야겠죠? 예, 향후에 이십일선을 지지하고요. 그렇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엠피씨유 넘어가도록 하고, 고려산 넘어가도록 하고, 스킨앤스킨은 예, 돌파 슈팅을 노렸습니다. 근데 실패했어요, 여러분들. 왜냐하면은 여기까지의 매물을 파아뒀기 때문에 아침에 상승하는 속도를 봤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를 돌파하는 게 목표가라고 생각했는데 어, 돌파를 해주지 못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로스를 당해야죠, 여러분들. 그렇죠? 근데 예, 조금 좋은 점은 뭡니까? 예, 어제 매물을 오늘 받았다. 예, 내일 다시 한번 더 슈팅을 하는지 예, 봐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는 예, 내일 매매 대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실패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올려드린 게 상신전자. 그렇죠. 자, 여기 상신전자 보이시죠? 상신전자는 조금 늦었죠. 그래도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렇죠? 돌파한 기준선을 로스선으로 잡고 매수, 매수 라인이자 로스 라인으로 잡고 우리가 슈팅하는 매매를 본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것도 여러분들 앞에 있는 더듬이 돌파 자리잖아요. 그러면 이 위에 매물을 받던가 상승을 하든가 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상신전자도 잘 먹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동제약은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만 칠천사백 원 안 깨면은 냅두라고 했죠, 여러분들. 이거 공개방 분들이랑도 조금 같이 했죠, 여러분들. 최소한 갭 메우기까지는 갈 거라고요. 그렇죠? 자, 공개방 분들이랑 어디서 잡았나요, 여러분들? 아, 여기서 잡았을 거예요, 아마. 네, 그렇죠? 어, 아직, 아직, 여, 그래, 그렇죠. 우리가 육만 육백 원을 기준으로 이 고점 돌파를 봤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리고 일봉상에서 우리가 갭 메우기 매매까지 아주 잘 가져왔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종가가 어디서 끝날지 모르겠지만 여기까지는 보통 밀려납니다. 여기까지 보통 밀려났는데 만약에 여기 위에서, 그렇죠? 예, 끝나면은 내일 이십일선 지지 상승을 해가지고 왼쪽에 갭 메우기를 예, 가는지를 봐야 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예, 내일 매매 대상이 될 가능성이 예, 굉장히 예, 높아졌다. 내일 마이너스에서 시작한다면 이 음봉의 밑꼬리를 이, 일단은 이 종목은 이 음봉의 밑꼬리를 안 깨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아무튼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램테크놀로지도 여러분들. 자, 램테크놀로지는 뭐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 갭 떠서 백이십일선 지지 상승. 뭐예요? 앞에 매물을 받았으니까 여기를 돌파한 그 위에 매물을 받으러 가는 자리. 제가 얘 이제 계속 설명드리잖아요. 시장, 시장 리뷰 영상에서 내려왔다가 앞에 매물을 받고 지지하고 매물을 받고 슈팅한 자리. 그렇죠.
이 자리에서 상승이 잘 나온다고 몇 번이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램테크놀로지를 매매를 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한일사료는 처음으로 꼬리가 달렸네요. 양봉되면 단타를 들어가 보세요. 이게 여러분들, 이 한일사료가 일단 오늘 대장은 아니었죠. 그렇죠? 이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는 항상 꼬리 없이 올라간 게 예, 습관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꼬리가 달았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네, 아무튼 이거가 또 예, 상한가에 잘 들어가 주었고요. 우리가 최초로 잡고 버티고 있는 자리가 어디예요? 그렇죠? 여기 바닥이죠. 그렇죠? 여기 바닥에서 거의 삼백오십 퍼센트? 그렇죠. 삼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네, 순식간에 먹었죠. 유진로봇은 휴린로봇을 좀 보고 매매를 했습니다만 예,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로봇주들은 예, 이제 대부분 예, 갭에서 음봉으로 내려왔죠. 갭 상승에서. 예, 그렇단 말이에요. 이 갭 상승에서의 음봉이 단기적인 고점이 될 수도 있지만 앞에 있는 매물을 받을 수도 있다고 예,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자, 하잉크 코리아도 예, 여러분들 양봉되면 보시라고 했죠, 여러분들. 자, 상한가까지 잘 가져왔네요, 여러분들. 더 이상 이 종목은 매물이 없, 이제 그게 없습니다. 예, 더 이상 이 종목은 목표가가 없고요. 예, 아까 사주 동아원이랑 비슷하게 크게 상승하고 조정을 주다가 오르는 자리. 그렇죠? 연장으로 올랐네요. 예, 이건 너무 대단하네요. 자, 축제라고 하고 있고요. 자, 엠피씨구 십구 퍼센트 돌파하면은 알아서 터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자, 한국선재. 자, 한국선재 같은 경우에는 예, 조금 실패를 했죠, 여러분들. 예, 그런데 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덜 갔죠. 여기 왼쪽에 여기까지야. 여기 왼쪽에 음봉의 꼬리에 반까지만 갔죠. 예, 이게 단번에 안 올라오고 싶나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내려올 거고요. 예, 곧바로 상승한다면은 예, 다시 한번 더 이 위를 갈 수 있는 위치가 되었습니다. 아, 조금 아쉽죠, 여러분들. 예, 삼백 퍼센트 드셔보니 어때요? 예, 이런 말도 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램테크놀로지 상승하고 있고, 해성 티피씨. 자, 해성 티피씨는 우리가 어제 공개방과 예, 우리가 회원방에서 같이 매매를 한 종목이죠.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어, 갭에서 음봉으로 죽거나 아니면은 바닥에서 양봉으로 올라갈 거나 라고 했, 했죠. 예, 그리고 오늘 일 차 목표까지 잘 가져왔습니다. 자, 전체적인 그 로봇주의 형상은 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갭에서 음봉이 일단은 단기적으로 고점이 될 수도 있지만은 예, 물량을 받은 그런 봉이 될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요? 또 새로 매매한 게 삼성머스트는 예, 실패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삼성머스트는 실패를 했고요. 자, 앞전에 고점 돌파 슈팅을 못 가져왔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실패를 했습니다. 예, 하지만은 이 종목이 지금 단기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라인이 지금 여기가 되겠고요. 만약에 여기 밑으로 시혜가 내려간다면 여기쯤까지 내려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내일 여기를 지지하고 다시 한 번 더 예, 상승을 하는지를 내일 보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이런 거는 또 내일 봐야 되는 예, 종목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갭에서 음봉의 물량을 받은 게 될 수 있잖아요. 그렇다 말은 뭐예요? 잘하면 이 고점 돌파를 다시 한 번 더 갈 수 있다는 거죠. 예, 오늘의 고점 돌파를 해서 여기나 여기까지도, 그리고 더 가면은 어, 이거 내일을 더 잘 봐야겠네요. 예, 이렇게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 예, 한탑은, 한탑은 예, 상 안 가면 예, 매도하세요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따가 이거 상신 올라가고 있고, 한탑 올라가고 있고, 한탑은 제가 일칠팔공을 지키면 다시 매수를 보자고 했죠, 여러분들. 왜 그렇나요, 여러분들? 일칠팔공이 이놈이 가지고 있던 일봉상의 지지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분봉 매매한 걸 보여 이제 나올 텐데, 예, 여러분들 제가 여기 로스 잡고 한탑 바로 상한가 가는지 바라고 했죠. 고려산업이나. 자, 이제 에드바이오텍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드바이오텍도 나오죠. 자, 이런 건 어떻게 한다고요? 이십일 선을 돌파했으니까 이십일 선에다 로스 걸고 더 가는지 봐야겠죠. 이 종목도 지금은 지금 상당히 괜찮은 부분이 어디입니까? 아, 여기 위에 있던 양봉 양봉체의 매물을 오늘 받았죠. 아, 내일은 갭을 떠서 이 양봉을 지지하고, 어, 일 차가 여기고요. 이 차 여기, 삼 차 여기. 아, 삼 차는 여기 앞에 매물대가 있을 겁니다. 제가 삼 차를 찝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 종목도 뭐 사료주로 올라다, 올라간다던가, 예, 아마 그럴 겁니다. 어, 일단 매물대를 제가 찍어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 종목도 갭 떠서 백이십일 선 지지 상승하면은 참 좋겠죠. 그러면은 여기까지 가는데, 여기까지. 자, 이 종목도 내일 한 번 더 잘 봐야 되고요. 자, 카프로는 그냥 계속 제가 냅두라고 했죠. 예, 이, 이틀 전에 잡았죠, 여러분들. 예, 이틀 전에 잡고 예, 냅두라고 했는데, 어, 이 종목 지금 좋은 점이 뭐예요? 지금 여기 매물대 위로 올라갔죠. 이게 언제든지 슈팅을 해도 된다는 겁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큰 상승을 하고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가는지 바라고 했죠. 그렇죠? 요즘에 이런 자리가 유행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러한 카프로가 유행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카프로를 우리가 수익권이지만 본절로스하고 예, 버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지바이오는 예, 우리가 어제 예, 올려드렸던 종목인데, 그렇죠. 어제 안 가서 예, 오늘 잘 다 털었죠. 근데 좀 사료가 또 더 가려나 봐요, 여러분들. 이게 참 대단하네요, 여러분. 사료주가 단체 슈팅을 안 했죠, 여러분들. 이 음봉의 매물을 오늘 받은 거라면은 내일 슈팅하는지도 봐야겠죠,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조심해서 이제 앞으로 봐야 되고요. 자, 한탑은 여기 안 깨면은 상후보가 될 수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죠. 천칠백삼십 원. 그래서 우리가 한탑을 아침부터 상한가를 예, 정확하게 아주 예, 잘 먹었고요. 예, thank you very much죠, 여러분들. 예, very much예요. 예, 정확하게 타점을 잡고 잘 먹었고요. 고려산업은 바로 이십을 안 깨고 상부 들어가면 나가리라고 했죠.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들. 이십 안 깨고 예, 정확하게 상한가에 들어갔죠. 그래서 우리가 예, 이러한 종목들도 일봉 매매를 했지만은 분봉 매매로서도 예, 상한가를 잘 먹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사료주 달리니까 제가 사료주 목표가에 예, 알아서 팔아라는 말이 나오죠, 여러분들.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뭐 이 종목만 봐도 여러분들 충분히 공부가 될 거라고 예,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예, 끝났고요. 이제 상승률 상위를 보면서 어떤 자리에서 종목이 올라갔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전에 설명드렸던 종목들은 제외하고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잉크 목표가가 더 이상 없죠, 여러분들. 예, 하잉크 더 이상, 더 이상 목표가가 없고요. 예, 이 종목의 상승의 원리는 예, 큰 상승을 하고 조정을 주고 큰 상승을 하고, 그렇죠? 바이오 에프디엔씨, 예, 우리 스윙주죠, 여러분들. 자, 우리 스윙주죠. 예, 우리 스윙주고요. 자, 앞에 있던 매물을 여기서 한번 받고 두 번 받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 그리고 요즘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일선을 예, 외바닥으로 깨고 풀슈팅을 하는 게 좀 유행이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최근에 매매를 했던 게, 어제 매매를 했던 게 이러한 자리에서 이십일선을 깬 외바닥에서 풀슈팅 한신기기를 잘 먹었던 겁니다. 자, 바이오 에프디엔씨 같은 경우에는 위에 매물이 많기 때문에 분봉상으로 상한가를 예, 풀었죠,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매물을 받은 거 없이 상한가를 들어가려고 하면은 일단 풀어서 예, 상한가에 요 근처에 있는 매물을 한번 받고 올라갑니다. 자, 내일 마이너스에서 시작해도 됩니다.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면 이 양봉의 머리를 지지하고 오른지를 보신 겁니다. 아시겠죠? 예, 상한가 정말 예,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고려산업, 예, 이 오늘의 사료 대장주죠, 여러분들. 예, 고려산업, 예, 그렇죠. 예, 사료 대장주고요. 어, 아까 목표가 끊어놨는데, 예, 이런 젠장 왜 지었어? 괜히 시간 낭비하게. 그렇죠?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 양봉의 머리까지. 아마 이 정도가 맞을 겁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보시길 바라겠고요. 예, 두 번째 대장주 한탑. 한탑은 제가 방송에서 계속 좀 어필을 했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자, 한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까지 매물을 받고 일단 상한가를 가져왔고요. 예, 내일은 이 종목이 가진 강력한 매물대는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상한가를 가고 안 털었기 때문에 내일은 여기 돌파 슛을 하는지도 봐야겠죠. 여기 돌파하면 아마 끝날 것 같은데, 여기 돌파하고 재수 좋으면 지금 여기까지 올라갈 거예요. 이십 퍼센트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예, 십팔 퍼센트 정도까지 일단 예, 보이는데, 예, 일단 이 정도로 예, 그렇죠. 어, 지지와 저항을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윙입푸드는 어, 여러분들 이거 저는 이거, 이거 자동 매도를 걸어서 익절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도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에 더듬이 돌파 상한가가 많이 나온다고 했죠. 그리고 내려오면서 이 종목은 매물을 받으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그렇죠. 충분한 상승의 근거는 될 수 있지만은 제가 여러분들 이거 실시간으로 봤어도 이 종목을 매수하자고는 안 했을 겁니다. 매수한다 하더라도 여기 꼬리에 반을 가자고 했을 겁니다. 이렇게 풀슈팅 하는 건 저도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그냥 이십일선 로스하고 좀 들고 가보자 하고 예, 어제 좀 잡고 냅뒀는데 어, 중간에 자동 매도해서 다 털려버렸습니다. 상한가를 굳세게 잘 가주었네요. 어, 그 뭐 상하이 봉쇄 때문에 그런가요? 예, 저도 모릅니다. 자, 아무튼 예. 우리가 예, 공부한 대로 예, 제가 예, 알려드린 대로 예, 같은 자리에서 많이 가고 있죠, 여러분들. 자, 이 위에 매물을 받으러 가는 자리입니다. 예, 뭐 쓸데없이 예, 상을 치지 않는 이상은 이 종목은 위에 매물을 받고 죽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자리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리고 그 위에도 매물이 많아요. 그래서 한 이 정도 예, 지지와 저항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동제약은 말씀드렸죠? 그렇죠? 어, 일동제약 위에서 끝나려나 보네요, 여러분들. 일동제약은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 여기 위에서 끝나면은 내일 이 음봉의 아래 꼬리를 안 깨는 한에서 예, 갭메우기를 가한지를 보시는 겁니다. 더 갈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예, 더 갈 수도 있겠죠. 잠시만요. 어, 이거 오늘 상한가 갔어도 되는데, 근데 이거 위에 매물이 많다 보니까 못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여러분들이 매물을 좀 받아줘야 이 종목이 올라가고 싶겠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동제약은 이 정도의 지지와 저항을 보고 내일은 그렇죠, 육만 삼천삼백 원 안 깨는 하에서 다시 오른지를 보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 주 동안도 말씀드렸고, 진바이오텍, 그렇죠? 예, 진바이오텍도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예, 더듬이 돌파 자리이자 예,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죠. 예, 보통 이런 거 우리가 꼬리에 반까지 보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렇게 풀슈팅을 했다는 거는 거의 뉴스가 나왔다는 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슈팅이 나왔죠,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풀슈팅이 나왔다는 말은 뉴스가 나왔다는 얘기일 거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이 종목이 가진 다음 강력한 매물대는 여기야 여기, 그리고 여기가 되겠죠. 그럼 여기 근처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에스글로벌은 뭐예요, 여러분들? 여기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 지지하고 올라간 거죠. 왜냐? 어제 있는 여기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으니까 그걸 돌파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쉽죠, 여러분들. 자, 티씨씨 스틸 들고 가고 싶은 분들은 예, 여기 안 깨면 냅두시면 됩니다. 조금 더 어, 익절 컷을 나는 높게 두고 싶다. 그러면 이 양봉의 머리 마이너스 이 퍼센트 로스 걸고 예, 들고 가면 되는 겁니다. 자, 아무튼 예, 오늘 하루도 예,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은 주말이죠. 예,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어, 다음 주는 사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마무리한 매매하는 주죠. 그렇죠? 예, 마무리 매매하는 주고, 지금 우리가 이때까지 매매를 예, 줄기차게 잘 해왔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예, 금액을 적게 넣으면서 매매를 하는 게 예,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예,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주말에는 푹 쉬시기를 바라겠습니다.